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머리 잠깐만지고요.
우리 오늘 어디 왔죠? <laughs> 되게 멋있는데 우리 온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오늘은 원주에서 가장 핫한 뮤지엄 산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미술관상 같은 건가요?
건축적인 미를 볼 수 있는 곳이고요. 세계적인 건축가 안도 타다오라는 사람의 건축물이 전시되어 있는 곳인데 저 굉장히 기대돼요. 정말 와보고 싶었거든요. 휠체어로 어느 정도 뮤지엄 산을 즐길 수 있는지 저희가 같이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가실까요?
네, 고! 안에 공간이 꽤 넓다고 해서 제가 바이크를 장착했습니다.
바이크를 또 잠깐만요.
예매를
예매를 네이버로 또 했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하면 확인도 할 수 있는 건가요?
여기서 바로 이렇게. 네.
저 화장실부터 들려드릴게요.
와. 오.
아니, 너무 조명도 너무 멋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굉장히 좋았던 게 그 주차장 공간이 원형으로 돼 있대요. 그래서 동그란 모양이라고 해요.
여자 장애인 화장실이다.
네, 제가 굉장히 넓고 깨끗해요. 오, 그림도 있고.
일본 건축가가 지은 건물이라 그런지 일본 분들도 많이 오시네요. 분위기가 되게, 야, 조명이 아까 홍현님 말대로 조금 멋있습니다.
이게 보호자까지도 같이 받으실 수 있어요.
아, 진짜요?
네. 그럼 이거 취소하고 가격 똑같거든요.
그러면 네, 네.
차라리 한 번까지 더 할인 받으시면 더 여기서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너무 상세하게 잘 알려주셨어요.
아, 진짜 한번 꼭 와보셨으면 좋겠다. 소프트 아이스크림.
그쵸? 진짜 소개하고 싶었어요. 안도 타다오, 일본 건축가. 이게 이따 나중에 우리가 갈 카페의 모습이에요.
와, 이런 거 좋은데. 그릇.
그릇 좋아하세요? 그릇 진짜 예쁘다. 컵도.
이런 약간 코발트 블루.
8년 동안 지었대요.
아,
그러니까 어마한 정성이 들어갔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 사과는 뭐지?
저 사과가 나름 의미가 있는
원주에 사과가 유명했나?
불사과.
들어가 보시죠.
이 자연과 건축물이 공존하는 모습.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캐논.
캐논.
피아노를 치고 싶어서 연습 중인데.
오, 진짜요? 나중에 한번 보여주세요. 촬영.
네.
릴스로 올라오는 거죠.
오래 걸려서.
<laughs> 와, 길 너무 멋있다.
저 너머로 보이는 산 라인도 되게 멋있어서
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이게 자작나무라고 합니다. 노르웨이 가면 많이 있는,
노르웨이.
노르웨이 가보고 싶네요. 노르웨이 숲. 와, 여기서부터 시작인가 보다.
물도 깨끗하다. 안 봤어요.
보세요, 홍이님. 홍이님 이거 밟았어요, 여러분.
어떡해.
양생 중인 아무도 못 보는 때 빨리 도망가는. 짜잔, 여러분 짜잔입니다. 와.
여기가 물의 정원 맞나요?
물의 정원 맞는지 보려고 했더니 아치형 입구. 저 작품을 설명해 놨네요. 와, 여기서 찍어야 되는구나. 아, 다니기도 좋고 너무 멋진데?
파주석이라고, 파주에서 온 파주석이라고 한 설명을 듣고 왔습니다.
왜 파주에서 왔을까요? 와, 이렇게 뒤로 찍어도 예쁜데? 티켓 보여주세요. 와. <gasps> 와.
이게 공간이 조명과 이 공간이 압도하는 그 분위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종이박물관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 관람을 하려고 하면 한 3시간 정도 걸린다는 얘기가 있어서
오, 색깔이 색색이네, 색색이. 온실?
나가볼까요?
아.
열어서 만질 수 있나 보다.
음.
오, 향이.
향나요?
우와. 오, 신기하고. 이게 약간 열대 식물 같은 향이 나면서 얘들이 마치 종이가 될 것 같은.
네.
<laughs> 우와.
어.
이걸 재료로 해서 필기 재료와 문서를 만들었대.
음. 아, 종이 냄새.
와. 오, 종이 냄새가.
너무 좋아요.
오, 종이 냄새 진짜. 근데 이렇게 맡으니까 그 파피루스 냄새가 비슷했어요.
오, 신기하다, 신기하다.
진짜로. 오.
뭐지?
와. 이름이 초직이야, 초직이. 특수지를 생산하는 데 썼대요.
아, 특수지.
독일에서. 종이 생산하는 기계. 이거는 홀랜더 비터.
복제.
복제품은 네덜란드 거.
너무 예쁘다, 카페.
아, 여기를.
야.
와, 분위기가.
오, 너무 멋있다.
나무 냄새가.
태극기로도 저렇게 돼 있고.
종이 박물관이지만 꼭 종이와 상관없는 것들도 많은.
근데 나무로 다 만든 거니까.
아, 나무와 종이가 연결되는구나, 그렇게.
네.
여기 이렇게 만들어놨네요.
정전
만질 수 있다. 우린 또 이렇게 만질 수 있는 거 좋아하지.
다 종이구나. 아, 여기가.
근데 이렇게 가다가 부딪히겠는데, 여기?
어.
꽝 하고 꽝.
종이 항아리. 마른 음식물을 저장했대요.
작품에 손대지 말라고 돼 있는데 너무너무 만지고 싶게 만들어 놓은 그런 작품입니다. 관람객 참여가 가능한 작품이래요. 이거.
우와!
종이 한 장을 가지고 작품대 위로 올라가래요. 우와, 진짜.
몇 장이 있는 건 아니겠죠?
잉크 용지. 쪽으로. 오! 오!
우와! 글씨가 나와요.
버치. 신기해. 신기합니다. 여러분, 신기합니다. 다 친절하셔?
이쪽으로 해서 우측으로 쭉 길 따라 내려가셔서.
네. 아, 네네. 네.
여기 왠지 뒤로 걷고 싶은 길입니다. 느낌이. <gasps> 와, 여기.
<laughs> 우와! 음악 소리가 저절로 나는군요.
<gasps> 저 벚꽃, 와, 기가 막히네, 위치가.
기다리네요.
어? 계단이야?
네.
아하. 그러면 아까 있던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야 되나? 여기 계단이에요.
싶어요.
한번
제가 슉 가서 내려올게요. 여기 계세요.
슉. 와, 빠르다.
빠르지.
보아하니 홍이님은 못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스톤 가든입니다. 스톤 가든. 네, 산책하듯이 보면,
경주의 신라 고분의 선을 모티브로 삼은 거래요. 와, 이 역사가 담겨 있으니까 훨씬 진짜 좋다. 5월에 와도 정말 좋겠어요.
누가 보면 진짜 사람들 안 오는 데인 줄 알겠다.
이게 뭐예요? 아까 전라도가 있었어요.
이게 어떤 건 경기도, 어떤 건 전라도.
돌이 거기서 왔.
이 노래가 나오니까 이 소나무가 마치 엽기적인 그녀에 나오는 소나무 같은.
아! 아! <laughs> 소나무 진짜 멋있다. 제주도입니다. 너무 좋아. 골프장 보면 설레요. 이랬을 때 너무 재밌어서.
오늘 되게 좋았어요, 그죠, 여기?
너무 좋았어요. 저는 안도 타다오 작가에게 반한 것 같습니다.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저 물이요. 물의 정원이 정말 저는 물을 좋아해서 그런가 봐요. 너무 평온했고 너무 예뻤고 아름다웠고 이 자연과 너무 잘 어우러져서 진짜 계속 머릿속에 남아요, 지금. 그냥 되게 휴식 같은 공간이다. 근데 꼭 사랑하는 사람들과 와보고 싶은 공간이다. 근데 또 이지트립과 함께해서 너무 좋았다.
휠체어를 타거나 아니면 몸이 좀 불편해도 가서 즐길 수 있는 곳들 제가 찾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따지면 이 뮤지엄산은 되게 좋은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꼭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이지트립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네, 안녕.